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는 하루 종일 추적추적 비가 왔거든요. 그런데요, 오늘은 비가 이렇게 개고 맑은 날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네. 자, 여기 어, 꽃안의 행복. 야, 비가 그쳤기는 그쳤는데요. 바람은 좀 차게 붑니다. 그런데 꽃안의 행복에는 일곱 시도 되기 전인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나와주셨어요. 자, 맨 처음 보여드릴 거는 괴마옥입니다. 이파리가 아주, 어, 파랗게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네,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는 부다템플. 이야, 잎장이 아주 촘촘하고요. 어, 이렇게 나 있는 거는 클라슐라속, 어, 다육이들이죠. 여기는 난봉옥이 있고요. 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화이트 그리니도 아, 아주 분지를 잘해가지고서 얼굴 수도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좋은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또 나왔네요. 어, 여기는 이렇게 꽃대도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 이거를, 음, 잘라가지고요, 한번 꽂아놔 봤어요. 어떻게 변화를 일으킬지 몰라가지고 한번 보려고요. 야, 여기는 붉게 물든, 어, 이름은 환엽 누브라입니다. 아우, 아주 곱게 물들었죠. 환엽. 환엽은 원래 잎장이 넓은 것을 의미하죠. 환엽 누브라. 이 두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거의 다가 이렇게 이 두입니다. 아, 이거 보세요. 이거는 또 튼실합니다. 지난번에는 꽃대를 많이 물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어, 꽃대를 문 거는 보이지 않고 아주 짱짱한 이러한 다육들입니다. 그 다음 여기는 스투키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서도 보여드릴게요. 어, 키들이 어쩜 이렇게 다 똑같이 잘 자랐나요? 아주 튼실한 스투키네요.
아, 여기는 네. 오렌지 몰로는 인기가 좋아요. 벌써 이렇게 많은 분들이 데리고 가셨네요. 오렌지 몰로. 여기는 레티지아예요. 레티지아도 빨간 게 너무 예뻐가지고서 또 많이들 데려가시고요. 여기 황금사 선인장은 하얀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조그만해요. 꽃들은요. 황금사예요. 자, 멀리는 예쁘게 물든 키가 큰 염자들이 보입니다. 여기는 홍포도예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여기는 이두가 있고요. 대부분 이두씩입니다. 어, 여기는 삼두도 있고요. 아, 여기 나울이, 어머, 여기 보세요. 자구도 많이 달았습니다. 어,
어머, 얘 양 같다.
나울들이 아주 튼실합니다. 자구들도 많이 달았어요. 어머, 엄청 잘 자랐네요. 날씨가 별로 좋지도 않은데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지금은 일곱 시 조금 전인데요. 야, 여기는 은파금. 금은 아닌데 이름이 원래 은파금으로 붙어있죠. 은파금. 여기는 큐빅이고요. 여기는 색감이 예쁘게 물드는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는 외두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마커스 오늘 없어요? 마커스?
피어리스. 색감이 예쁜 홍매화. 어, 좀 자세히 들여다 보여드릴게요. 아, 윗입장은 연두색인데요. 어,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요. 아주 곱습니다. 홍매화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우, 이름도 이쁜 실루엣입니다. 실루엣도요, 벌써 다 빠졌어요. 인기를 어, 많이 지니고 있는 실루엣입니다. 또 아보카도 크림도 있습니다. 아보카도 크림.
여기는 퍼플 딜라이트. 연보라색이 참 예쁩니다. 매력적입니다. 잎장들이 어, 두껍고 널찍널찍 그러한 퍼플 딜라이트고요. 여기는 또 동글동글 귀여운 펜던스. 펜던스가 아주 분에 꽉 차게 알차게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거는요, 어우 이쁘다. 홍기린입니다. 홍기린. 가시가 좀 붉은색이 돋아요. 홍기린. 예쁘죠? 자구들도 많이 달고요. 어우, 모양이 갖가지 예술적으로 보입니다. 홍기린입니다. 여기는 진주목걸이도 보이고요.
연화바이솔은 안 갖고 다녀요.
여기는 저스투스. 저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요. 저스투스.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없어 올 때마다.
저스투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리틀 잼입니다. 리틀 잎장들이 아주 조그맣고 귀엽죠. 리틀 잼. 리틀 잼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우, 너우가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가장자리만 라인을 연 붉은색으로 이렇게 어, 드리우고 있네요. 러우. 여기는 크리스마스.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기도 붉은색 라인이 참 매력적입니다. 크리스마스예요. 다음 이름도 귀여운 프리티가 분에 가득입니다. 프리티. 아직 목대는 그렇게 길지 않아요. 짧은데 다복하게 들어있습니다. 프리티. 여기는 야곱센이에요. 이 뒷잎장은 이렇게 보라색을 띱니다. 야곱센이 이게 어, 줄기가 어, 잘 자라서 조금 긴 화분에 심으면 아주 예쁩니다. 잘 자라줍니다. 야곱센이 보라색이 매력적입니다. 그 다음 여기 꽃이 참 예쁘게 피는 백운무가 있습니다. 백운무 꽃 좀 보여드릴게요. 어, 카랑코에 아시죠? 그거하고 모양이 거의 비슷해요. 연보라색인데 아주 예뻐요. 여기도 인기가 좋아서 많이 빠져나가고 꽃핀 거는 이거 하나 남았네요.
백은무예요. 지금 천원 코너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콩란 또는 녹영이라고 하는데요. 또 좀 자라면은 하얀 꽃이 피면서 향기도 아주 좋습니다. 콩란입니다. 여기는 잎장이 채곡채곡 쌓여있는 성을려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얼마나 귀여워요. 빨간 라임이 아주 예쁘죠. 성을려입니다. 성을려. 이제 조금 지나가겠습니다. 성을려 보여드렸고요. 아, 여기는 좀 키가 많이 자랐네요. 오로라입니다. 오로라. 아, 이거 보세요. 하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색감 아주 예뻐요. 오로라. 아, 알알이 정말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오로라. 이거는 천대전송.
여기는 다 천 원.
지금 천원 코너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 천 원.
천대전송이 꽃대 이렇게 많이 물고 나와 있고요. 아주 잎장도 튼실합니다.
그리고 빵에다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선인장이 너무 예쁘게 꽃이 폈습니다. 아, 여기 활짝 핀 모습 좀 보세요. 어우, 너무 예뻐요.
여기 갖고 오면 안 되고 아니야. 거리 가져가면 안 돼.
아, 여기는 또 바이솔이 이렇게 한가득 있습니다. 네. 아, 색감이 녹색이고 빨강이고 아주 예뻐요. 여기는 자구를 잔뜩 다른, 어우, 분에 이렇게 꽉 차 있죠. 이걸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좀 넓은 데다 심으면은 이 자구들도 큰 로제트로 변합니다. 어우, 이런 게 지금 다 천 원씩이래요. 바이솔 좋아하시면 여기 나와서 구입하시면 좋겠어요. 헉, 어머, 이거 보세요. 색감 아주 끝내주죠. 너무 예뻐요. 어우, 또 다른 바이솔이요. 꽃처럼 예뻐요. 여기 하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자구들 나오는 거 보세요. 어우, 이 자구들이 나오면 이 로제트하고 어, 비슷한 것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아주 크기도 엄청 커져요. 어우, 너무 좋아요. 어, 꽃처럼 예뻐요. 여기는 미나가 있습니다.
팔천 원, 오천 원.
어우, 미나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미나 여기까지 지금 천원 코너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아우, 지금 상자에서 나오지 않은 다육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어, 녹색이 아주 싱그럽죠. 여기도 상자에서 아직 다 미처 못 나온 이 아보카도 크림도 진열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우, 지금은 꽃안의 행복 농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주 조그만 하면서도 튼실한 이 쪼꼬미 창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색감도 아주 끝내줍니다. 어우, 뾰족뾰족 아주 유용 뿜뿜이고요. 너무 튼실하고요. 자, 그 다음 또 여기 호빗 땅인도 있습니다. 아, 아우, 색감 보세요. 참 잘 자라주었습니다. 아, 저 뒤에는 창도 지금 하나 있고요. 좀 여기는 섞여 있네요. 여기 또 손님들이 골라놓으신 이러한 다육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많이 구입을 해 놓으셨네요. 예쁜 걸로요. 아, 여기는 웨스트 레인보우. 색깔 아주 환상입니다. 예술적입니다. 여기는 외두로 나와 있어요. 여기는 독일 샴페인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쁜 이런 다육들을 하나 가득 가지고 지금 매니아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기는 꽃안의 행복 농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여기까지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